전세 사기 당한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가 놓친 불교의 경고 신호가 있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천오백 년 전에 탐욕의 눈이 먼 사람들이 어떻게 사기를 당하는지 정확히 예언하셨어요. 첫 번째, 너무 좋은 조건을 만나면 의심부터 하라고 하셨습니다. 탐욕이 일어나는 순간 판단력이 흐려져요. 두 번째, 급하게 결정하라고 재촉하는 사람을 조심하라고 하셨어요. 이건 전형적인 사기꾼의 수법입니다. 세 번째, 서류 확인을 귀찮아하는 마음이 바로 무지의 독이에요. 등기부등본, 건축물 대장은 필수입니다. 네 번째, 중개수수료를 아끼려는 탐욕 때문에 개인 거래를 하다가 당하는 경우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. 마지막으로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의심이 일어나면 그것이 바로 지혜의 시작이라고요. 내 마음속 탐욕을 다스리는 것이 바로 사기 예방의 첫걸음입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세요.